4반 학생들이 그간 한글학교를 다니면서 느꼈던 소감에 대해서 서로 나누는 무대를 가지도록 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뒤셀도르프 한글학교 다니는 이수아입니다. 해마다 한국어 실력이 높아지면서 한글학교 다니는 것이 더 좋아지게 됐습니다. 특히 4반에 올라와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 깊게 공부할 수 있어서 보람을 느낍니다. 열심히 한글학교 다니고 언니들처럼 고급 시험에도 합격하고 한국인과 같이 완벽한 대화를 꼭 하고 싶습니다.
저는 쉽지 않은 한글 학교를 성실하게 다니는 오연희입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한글 학교를 다니는 것은 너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토요일마다 일찍 일어나야 되고 주말까지 공부해야 되는 것은 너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글 학교를 다니다 보니 중급 시험 4급에도 합격했습니다. 또 내성적인 저의 성격도 한글 학교 행사에 열심히 참가한 덕분에 매우 활동적이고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듯이 저도 한글 학교를 통해 유익한 벌레들을 많이 많이 잡겠습니다.
한글 학교에 안 다니는 친구들은 금요일 저녁 늦게까지 파티를 할 수 있고 토요일 아침에 늦잠도 잘 수 있고 숙제도 따로 안 해도 되고 학습 발표 연습도 하지 않고 하기 싫은 글짓기도 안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좋은 것을 다 포기하고 한글 학교에 나오는 강유수입니다. 한글 학교에 와서 한국어 읽기, 쓰기, 말하기뿐만 아니라 안중근 의사의 세계를 뒤흔든 촉수를 읽고 한국의 역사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글 학교에 안 다니는 친구들은 저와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럼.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누구나 한글 학교에 입학할 수 있지만 어려운 졸업. 저는 그날까지 한글 학교를 잘 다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반에 올라와 실력이 많이 향상된 오민주입니다. 4반에서 한국 문화와 역사를 배우는데 저에게는 지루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배워야겠죠? 저는 친구들과 함께 노는 게 더 좋습니다. 토요일마다 한글 학교에 가고 싶지 않지만 열심히 공부한 결과 지금은 조금 흥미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레버쿠젠에 살기 때문에 뒤셀도르프에 산 친구들보다 한글학교에 올 때 더 일찍 일어나야 하는 김유민입니다. 3살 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한국어 능력시험 4급에 붙게 되었습니다. 이런 결과는 한글학교를 통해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한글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었고 또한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엄마와 아빠의 헌신에 감사하며 오늘도 내일도 꾸준히 한글을 배워가겠습니다.
저는 4살 때부터 한글 학교를 다닌 백클라리스입니다. 토요일에 늦잠도 못 자고 금요일 저녁에 독일 친구 집에서도 잘 수 없지만 토요일마다 한글 학교에서 한국 친구들과 재밌게 공부를 합니다. 우리 반은 가끔씩 아침도 먹으면서 서로 얘기도 하고 공부하다가 지칠 땐 맛있는 간식을 먹으면 힘도 나고 즐겁습니다. 한글 학교에서 한국어를 제대로 배워서 책도 읽을 수도 있고 친척들과 대화도 막힘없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꼭 12학년까지 다녀서 졸업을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센에 살고 있는 엄주혜입니다. 에센에 살고 있는 제가 뒤셀까지 오게 된 이유는 한글 학교가 좋아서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서먹했지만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다녔습니다. 하지만 다니다 보니 좋은 친구들도 생기고 학교 분위기도 좋고 선생님도 정말 좋으셨습니다. 저희 선생님이 저희를 정말 열심으로 또 사랑으로 잘 가르쳐 주셔서 한글 학교 다니는 게 정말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저는 1년 반 만에 1년, 저는 한글 학교 다닌 지 1년 반 만에 한국어 능력시험 고급 과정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글만 배우는 게 아니라 한국에 대한 다양한 분야에서도 알게 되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방문하는 건 좋았지만 한국의 역사나 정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한글 학교에서 이준열사 기념관 견학과 독도 그리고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배우면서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고 한국의 역사나 정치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복 3시간 걸리는 먼 거리에도 불구하고 매주 토요일 아침에 늦잠을 포기하고 일찍 일어나서 한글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뒤셀도르프 한글 학교에 대해서 자부심도 갖고 있고 한글 학교를 다녀서 정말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한글학교를 제일 오랫동안 다닌 만큼 실력도 좋은 학생 서하민입니다.
저는 4살 때부터 지금까지 부모님의 노력과 수고로 꾸준히 한글 학교를 다녔습니다. 저의 큰언니는 오랜 시간 한글 학교를 다니며 토픽 고급을 합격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저도 작년에 토픽 고급을 합격하고 올해 졸업을 합니다. 지금까지 한글 학교를 통해 얻은 성과가 많습니다. 토픽 고급을 합격한 것만 아니라 웅변 대회에 입상하여 독일 대표로 오스트리아 대회에 참여하는 경험을 할 수 있었고 또 말하기, 듣기, 특히 쓰기 실력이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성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한글 학교를 통해 생겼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과 한국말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독일 2세로 독일말을 배우면서 한국말의 비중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한글 학교의 중요성을 마음 깊이 느꼈습니다. 한국말이 어렵고 어색했을 때 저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2세 친구들을 만난 것은 큰 축복이었습니다. 좋은 친구들과 훌륭한 선생님들을 통해 저는 한국말을 배우는 기쁨을 되찾을 수 있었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한글 학교를 통해 좋은 성과와 더불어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과 한국말을 배우는 기쁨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자세로 지금까지 14년 동안 한글 학교를 다녀 드디어 졸업을 합니다. 지금 한글 학교를 다니는 후배 동생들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하며 졸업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좀 도와주시고
안녕하세요. 뒤셀도르프 한인학교 교장 손희주입니다. 저희가 오늘 개교 40주년을 맞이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귀한 손님들 모시고 행사를 열게 됐습니다. 저희 뒤셀도르프 한인학교 1977년에 문을 열은 이래로 많은 학생들이 한글과 그리고 또 한국 전통 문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도 매주 토요일 9시부터 열심히 한국 학생들이 모여서 그리고 또 요즘은 한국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사 김계수 박사님 모셨습니다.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한글학교하고도 인연이 깊으세요. 예전에 교감 선생님도 하셨고 그리고 전 한인협회에서 활동도 하셨던 고창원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제가 잊어버렸는데요. 지금 카메라로 촬영하고 계신 분, 지금 현 뒤셀도르프 한인협회 회장님 맡고 계신 여흥현 회장님이십니다.
잘 아시다시피 16개 연방주 중에 제일 규모가 크고 인구가 한 1,700만으로서 1,700만 명으로 제일 크고 경제 규모도 독일 전체 GDP의 5분의 1이 넘습니다.
우리 한글 학교에 참 고무적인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저 앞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김계수 박사님을 이시로 해서 우리 고창원 회장님, 그다음에 송견 회장님, 그리고 각 한인 단체들이 중심이 돼서 본 분관 이전을 위한 공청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뒤셀도르프로 옮길 예정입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셔야죠. <laughs> 이런 굉장히 칭찬받을 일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일들이 준비가 됐고 진행이 됐었는데 우여곡절 끝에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우리가 합심을 해서 우리 한글 학교와 그리고 또 공관과의 어떤 원활한 소통, 또 협조 이런 것들을 위해서도 좋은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40주년 개교 기념을 축하드리며 오늘 뜻깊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Schöner finde ich es, dass gerade Sie jetzt heute hier mit dieser 40-Jahr-Feier unsere Aula einweihen dürfen. Das ist etwas Besonderes. Das ist das Erste, was überhaupt in der neuen Aula stattfindet. Das ist Ihre 40-Jahr-Feier. Und das finde ich etwas Schönes. Oh nein, da hätten wir auch drauf verzichten können. Aber dass Sie hier sind, ist eigentlich das Zeichen, dass Sie an Ihren Traditionen und an Ihrer Identität und gleichzeitig um das Verbinden und das Zeigen und Kennenlernen, das Integrieren von etwas Neuem in
자, 여러분. 표창장 장기 근속상 교사 송순희. 위 교사는 뒤셀도르프 한인학교에 21년 이상 재직하면서 학교의 발전에 큰 공로를 세우고 한국 전통문화 전승에 기여를 했으므로 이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2017년 10월 14일 뒤셀도르프 한인학교장 손희주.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석한 교사 장미경 선생님. 장미경 선생님. 자, 다음으로 10년 이상 등교한 학생에게 주는 상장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호명한 학생들은 전부 일단 올라와 주세요. 자, 3반 유진 시몬, 4반 김유민, 서하민, 서하선, 성인반 안네 로젠가르트, 랄프 셰퍼. 일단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안네 로젠가르트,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랄프 셰퍼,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내빈분들을 위해서 향하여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인사. 네, 다 같이 교가를 제창하는 것으로 일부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가는 앞에가 잘 안 보이시면 안내해드린 책자. 자, 시작해 주시죠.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살았다 뚜루뚜루 살았다 뚜루뚜루 오늘도 뚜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춤을 춰 뚜루뚜루 노래 끝.
같은 경우에는 뭐 한국의 역사에 대한 그런 인식이 없다고 하면 모를 수도 있겠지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성인반
별을 노래하는 마을. 윤동주. 1917년 12월 30일 중국 북간도 명동촌이라는 한국인 마을의 한 남자애가.
좋아한다고. 덧붙이는 이불인가 봐. 그러기에 추운 겨울에만 내리지.
윤동주의 짧은 생에서 가장 빛났던.
같이 하늘을 우러러 한쪽 먹구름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일본 경찰의 검열을 통과할 수 없다고 여겨 70일 내내 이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일제의 탄압이 가혹했던 시절이 없고 윤동주는 살아생전 자신의 시집이 출판되는 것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현희전문학교를 졸업한 윤동주는 민족의 큰 일꾼이 되고자 이대내에 일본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하지만 윤동주는 일본 유학 생활을 1년도 채우지 못하게 독립운동을 했다는 혐의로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모친 공조를 당하게 됩니다.
별 헤는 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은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골라봅니다. 수학여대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표와.
네, 감사드립니다.
내가 죽어서도 돌아올 보금자리요.
난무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필요하지 바로 나의 옆에 있는 좋은 친구 세상에 찾을.